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은 썸삼, 우리 매니저 썸삼의 부캐 삼백만 까대기. 삼백만 까대기인데 삼백만이 아니에요. 이것도 있어요. 삼백만 골드 말고 이것도 있, 있기 때문에 사실상 사백만 골드 이상의 까대기, 까대기고요. 어, 살짝 그동안 조합을 해보면서 느꼈던, 아, 이건 하지 말아야 된다. 중간중간에 아무리 충동이 일어나도 이건 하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되었던 그런 부분을 좀 살짝 정리하고 가자면, 살리고 갈 만한 카드는 확실하게 살리고 가자. 어설프게 조합하지 말고. 자, 노멀 카드는 오버롤 육십 이상, 스타 카드는 오버롤 오십오 이상, 레어 카드는 오버롤 오십 이상, 엘리트는 오버롤 상관없고요. 요 카드들은 무조건 살려야 돼요. 그 카드들을 나중에 본 게임을 할 때 조합을 하는데, 그 본 게임을 대부분 노멀 육십 이상 플러스 그 다음에 스타 오십오 한 장, 그 다음에 레어 오십 한 장 이렇게 하고 딱 갈잖아요. 그럼 정확하게 칠 퍼센트가 나옵니다. 만약 아 내가 이상하게 조합을 하다 보니까 재료를 모으다 보니까 레어 카드가 유난히 많이 나왔어. 근데 유난히 많이 나왔는데 오십도 안 되는 레어 카드가 많아. 그러면 오십 안 되는 레어 카드끼리 조합해보세요. 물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정확히 정답은 아니에요. 본인이 이렇게 재료를 모으다 보면 어느 날은 유난히 육십 이상의 노멀이 많을 때도 있고, 유난히 스타 오십오 이상이 많을 때도 있고, 유난히 레어가 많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땐 상황에 맞게 알아서 자기 스타일대로 조금씩 효율적으로 조합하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높은 확률 십사 퍼센트, 십구 퍼센트짜리 조합으로 무조건 하는 것보단 되도록이면 칠 퍼센트나 십 퍼센트를 왔다 갔다 하면서 최대한 효율적인 본게임 조합을 하는 게 제일 효과적인 것 같아요. 자, 이번 스케줄 섬삼 부캐 내용 삼백만 골드 까대기인데 알고 보면 사백만이고요. 부캐인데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평타, only 평타만 해달라고. 뭐 선수를 챙길 필요도 없답니다. 바로 진행하러 갑시다. 일단 카드부터 까고 갑시다. 여기 있는 거부터 먼저 까고 갑시다. 이거. 아, 그렇지, 이거지. 뭐야 이거. 그렇지. 자, 이거 그냥 쭉쭉 깔게요. 뭐 뭐 좋은 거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확인 안 해도 됩니다. 그냥 바로바로 그냥 까봅시다. 자, 일단 돈은 다 썼습니다. 돈 다 써서 여기에 이백삼십 장 모아놨고요. 자, 일단 일 차 정리 좀 하고 갑시다. 뭐 굳이 볼 필요가 없어요. 어우, 겁나 많아요 지금. 겁나 많은데 이거 뭐 굳이 여기서 뭐 좋은 게 뭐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굳이 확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살릴 카드 없어요. 다 쓸 거예요. 다 쓸 거. 갑니다.
갑니다. 어, 어, 뭐 이종범이 나와. 오케이. 이제, 이제 육십이 다 됐네요. 육십이 다 됐으니까, 이제 여기서 정리할 건 요런 선수들, 오십오가 안 되는 스타 선수들, 요런 거 갈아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오십오 나오면 이런 건 괜찮죠. 이런 거 쭉쭉 갈아버려요. 이런 거. 저런 거 나온다고 뭐 아쉬워할 거 없어요. 그냥 조합은 하다 보면 알아서 하나 튀어나와요. 뭐 요 정도 하나 갈아주고, 자, 칠 점 사 퍼센트에서 오십이 나와주고, 자, 일 차 정리는 오십오까지 하나만 더 갈아볼까요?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낮은 레어들 괜찮아요. 낮은 레어들도 오십이 안 되는 낮은 레어들 세 개에도 칠 퍼센트가 나오기 때문에 요런 거 좀 모아놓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제 이 차 카드 까러 갑니다. 자, 뭐가 나오는지 상관이 없기 때문에 바로바로
전그님 동길이. 시즌업을 하나당 구라가즘 좋다면 도전을 외쳐주세요.
도전! 다섯 개만 먹자, 씨. 가뭄인데. <laughs> 자, 오케이. 다 완료됐고, 이제 또 이 차 정리하러 갑니다. 이 차 정리. 여기 어마어마한 선수들 다 이 차 정리하러 갑니다. 그렇지. 이런 사십 초반에 노멀 가지고 레어 먹으면 개이득이지. 그렇지. 어, 레어 잘 나온다. 레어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자, 오케이. 슥 한번 튀어나올 때가 됐는데, 슥 하고, 오케이. 슥 하고. 비제이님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범띠요, 범띠. 범띠니까 스물세 살. 사십칠은 뭐야, 이씨. 와, 야, 재료 개쩐다, 지금. 그지? 이런 데다 이런 거 하나 섞어주고. 아! 아! 등급포 하나 먹어주고 갑니다! <laughs> 일단 하나 먹어주고 갑니다. 컨디션 한번 보고 갑시다. 홍성은 이거 컨디션, 어, 나쁘지 않아? 예측 육십구에다가, 아, 컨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 그래도 이거 좌익수로 포지셔닝 가능하네? 어, 나쁘지 않아, 그래도. 자, 이 차 정리 끝났고요.
다음 카드 또 깔아 갑시다. 자, 이제 진짜 본게임 들어갑니다. 슬슬. 가자! 삼백만 골드지만 사백만 까, 까대기. 바로, 자, 요런 거 칠 퍼센트 나옵니다. 낮은 레어 하나 먹고 들어가고, 나 또 칠 퍼센트 하나 먹고 들어가, 칠 퍼센트 하나 먹고 들어가고, 그렇지! 일구이대오! 일구이대오! <laughs> 하, 컨디션 보고 갑시다. 아, 이건 조금, 아, 요건 좀 그렇게 인기 있는 매물은 아니겠다. 어, 그래도 일단 나쁘지 않았어요. 자, 일단 두 개째. 자, 또 먹으러 오십 중반대랑 육십짜리 하나 들어가면 요것도 나름 쏠쏠합니다. 자, 요런 거 오십짜리 하나, 스타 하나, 육십 하나. 요렇게 들어가면 요것도 칠 퍼센트.
전그님 별풍선 열 개짜리 태. 와 여기 이상의 말만 하면 나와 이제 그만이요.
<laughs> 아, 정근님 또 열, 감사합니다. 자, 육십짜리, 칠 퍼센트, 요런 오십팔짜리도 쏠쏠한가? 오, 칠 점 사 퍼센트 하나 또 들어가고. 그렇지. 이명기가 육십이네, 이거. 지금 좀 높은 노멀이 많으니까 높은 노멀을 한번 또 한번 갈아보고 가자. 높은 노멀 육십짜리들 갈고 가자. 미쳤나? 높은 노멀? 오, 좋아, 좋아. 높은 노멀 한 번 더? 아, 스타다. 이런 거 나오면 안 돼. 자, 요렇게 칠 퍼센트 한 번 또 들어가고,
전그님 동길이.
칠 퍼센트 들어가고, 아싸!
여기가 그 다음이네요. 조합인.
한 장 더 먹고 갑니다! <laughs> 아, 이게 확실히 조합이 이제 내가 요령이 생겼어. 요령이 생겨가지고, 아, 컨디션 좋다. 스킬. 아, 기복 감소, 실투 감소면 정신 스킬 스탯인데, 어, 이거 잘 팔려요.
지티브이십이님 동길이. 열 시즌 두 개 리을 지읒.
잘 팔립니다. 제가 쓰고 있는 선수이기도 하고, 아, 전근님 또 구라가진 감사합니다.
살려줘요 당근을 흔들게요 좀.
자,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자, 또 이어서 가봅시다. 이번에는 노멀이 너무 많아. 노멀이 너무 많으니까 이런 거 한번 갈고. 어, 육십삼 스타? 레어, 요거, 요거. 또 칠 퍼센트 한번 들어가고, 레어. 야, 육십짜리 레어 나쁘지 않았어. 요렇게도 한번 들어가 볼까? 어, 요것도 칠 퍼센트 들어가고, 아씨.
자, 이런 데서 이제 십 퍼센트 한번 넣어보고, 십 퍼센트가 안 나오네. 자, 요런 것도 한번 이 퍼센트 한번 넣어보고, 레어 나쁘지 않았어. 자, 레어, 레어, 높은, 노멀. 칠 퍼센트. 아, 양현종 십삼이네, 까비. Rare, 스타, 노멀. 칠 퍼센트, rare, rare, normal, 스타. 요것도 칠 퍼센트 들어가고, 아, 더럽게 안 나오네. 자, 십 퍼센트 한번 먹어주고, 아, 아, 아. 칠 퍼센트. 요거, 요거, 요거. 요것도 나쁘지 않죠. 칠 퍼센트 들어가고, 와, 자꾸 노멀 나오는데, 이거? 쭉쭉. 안 되겠어. 노멀 좀 한번 갈고 가자. 노멀 좀 한번 갈고 가. 노멀 칠 퍼센트니까, 아씨. 노멀도 한번 좀 갈고 가자. 노멀이 지금 너무 많아, 그지? 칠 퍼센트? 노멀 칠 퍼센트. 어. 와, 야, 근데 엘리트가 지금, 야, 엘리트를 지금 사백만 까는 동안 엘리트를 한 장도 못 먹었어. 스타 노멀 노멀 한번 가자. 요거, 요거, 요거. 한 장만 더 먹고 가자. 한 장만 더 먹고 가자. 그렇지! 십사 방송이다. 이게 메모는 많은데 은근히 팔려요, 여러분. 자, 일단 한 장 또 먹고 갑니다. 아, 컨디션은 조금 아쉽긴 한데, 어, 그래도 스킬 좋아요. 어, 임팩트 장타력 좋아요. 임팩트의 장타력. 파워 스킬 좋아요. 어, 좋아요. 자, 네 장째. 아, 손목 아파, 씨. 자, 다음. 육십오짜리, 육십오, 육십오, 육십사로 스타로 한번 갈아보고 가자. 십 퍼센트! 요렇게? 요렇게. 자, 십 퍼센트! 아싸! 오승환! 아우, 십일 시즌이 나왔어야지. 아, 씨. 아니, 십일 시즌이 나왔어야 되는데. 와, 씨. 야, 썸삼 일단 다섯 장 먹고 갑니다. <laughs> 다섯 장 먹고 갑니다. 이제 내가 얘기했죠. 조합에 요령이 생겼습니다. 까대기에 요령이 생겼어요. 아직 게임 안 끝났어. 아직 이것도 있다. 이거 라스트니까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갈아야겠다. 타자끼리 갈자. 타자끼리. 타자끼리 십사 퍼센트 맞춰서 라스트 들어갑니다. 아.
지티브이티비님 동길이.
아, 이거, 이거 좀, 이거 한번 갈아봐? 칠 퍼센트인데? 아, 그래. 그냥 깔, 깔끔하게 하고 가자. 여기서 한 장 더 먹으면 개이득이니까. 아! 아! 이 대오 하나 더! 장타율 이 대오! <laughs> 장타율 이 대오! 스킬. 송구속도, 아, 스킬은 좀 아쉽네. 와, 씨, 일단 여섯 장 먹고 갑니다.
이거 겁니까 키키으.
와. 그러게, 와, 와! 와, 이거. 아, 아, 가나요? <laughs> 가나요? <laughs> 아, 그래도 야, 썸삼 너무 축하하고, 썸삼 진짜 오래 기다린 보람이 있었겠다, 그치? 오래 기다린 보람이 있어 보이고. 아니야, 이거 안 해. 이거 하지 마. 뭐, 니가 이거 한번, 이런 거 한번 니가 뭐 좀, 한번, 아, 나 이거 땡기는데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나는 물론 해줄 수는 있어. 그렇지만, 좀 말리고는 싶어. 할래? <laughs> 가나? 야, 그래도 여섯 장 먹었다, 여섯 장. 와, 너무너무 축하하고, 또 요거 부캐 가지고, 본캐에 있는 거 많이 이렇게 창조경제해서 최대한 본캐 또 재밌게 열심히 키웠으면 좋겠다. 녹화는 여기까지.
섬잠쓰리 천오백 감사합니다.
아, 썸삼! 썸삼 오백 개! <laughs> 썸삼! 녹화는 여기까지.